무려 구 년 만의 일이다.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에 팬들로 가득 찼다. 이는 바로 류현진 효과라 불리는 현상으로 한화 이글스가 새로운 시즌을 활기차게 시작했다는 분위기를 고스란히 반영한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구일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에서 열린 kbo 리그 시범경기에서 한화 이글스는 삼성 라이온즈를 상대로 육 대 이의 승리를 거뒀다. 이 승리는 단순히 숫자로 기록된 성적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류현진 선수의 합류로 많은 팬들의 관심을 받아온 한화 이글스에게 있어 시범 경기부터 이어진 관심은 그들이 올 시즌 어떤 활약을 보일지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경기 전 류현진과 문동주가 선발 맞대결을 펼친 청백전에서 이미 홈경기장은 일만 이천 명의 관중으로 가득 찼다고 한다. 이는 한화 이글스가 지난 몇 년간 보여준 성적과는 다른 새로운 가능성을 엿볼 수 있는 순간이었다. 한화는 이날 경기에서 좌익수 정은원, 우익수 요나단 페라자, 지명타자 안치홍, 삼루수 노시환, 일루수 채은성, 이루수 문현빈, 유격수 하주석, 포수 이재원, 중견수 이진영으로 선발 라인업을 꾸렸다. 리카르도 산체스가 선발 투수로 나서며 팀의 승리를 이끌었다. 특히 스프링 캠프에서 외야수로 전환한 정은원의 활약과 강한 이 번 역할을 맡은 페라자, 그리고 이적생 안치홍의 지명타자로서의 기대감은 한화 팬들에게 큰 희망을 안겨주었고 이루수 자리를 꿰찬 문현빈이 이루를 맡았다. 지난해 징계로 많은 경기에 나서지 못했던 하주석이 유격수로, 이적생 이재원이 포수의 포지션을 맡았다. 이진영도 치열한 외야 경쟁에서 이날 먼저 기회를 부여받았다. 선발 투수로는 류현진과 문동주가 지난 칠 일 청백전에서 삼 이닝씩을 던졌기 때문에 산체스가 먼저 등판을 했다. 한편 삼성 라이온즈 역시 변화된 라인업으로 새 시즌에 도전장을 내밀었다. 삼성은 중견수 김지찬, 우익수 김성윤, 좌익수 구자욱, 일루수 데이비드 맥키넌, 포수 강민호, 지명타자 오재일, 이루수 류지혁, 삼루수 전병우, 유격수 김영웅으로 맞섰다. 그리고 선발 투수는 데뷔 이 년차인 이호성이 나섰다. 시범 경기를 통해서 좌완 이승현 등과 경쟁을 시켜서 최종적으로 오선발을 확정짓는다는 것이 박진만 감독의 계획이다. 지난 시즌과는 다르게 시즌 전 마지막 훈련 때부터 외야를 연습하던 김지찬이 실전에 처음으로 외야에 배치되었다. 김지찬, 김성윤, 구자욱 등 기존 선수들과 새로운 외국인 타자 데이비드 맥키넌의 합류는 삼성의 타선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다. 이 차 드래프트로 합류한 전병우가 삼 루를 차지했고 지난해 주전 삼 루수였던 류지혁은 이 루에 이재현의 부상으로 비운 유격수는 김영웅이 투입되었다.
이번 시즌부터 kbo 리그에 도입된 로봇 심판, 자동 투구 판정 시스템과 피치클락은 경기에 새로운 변화를 가져왔다. 첫 경험자가 된 산체스는 새 시스템에 적응하며 경기를 이끌었고 김지찬과 육 구 승부 끝에 유격수 앞 내야 안타를 허용했다. 삼성의 이번 타자 김성윤은 피치클락 위반으로 경고를 받는 등 새 규칙에 대한 선수들의 적응 과정도 주목되었다. 전반기 시범적으로 운영하기로 한 피치클락은 투수의 초점이 쏠려 있지만 타자에게도 적용된다. 타자는 피치클락이 팔 초가 되기 전까지 타격 준비를 마쳐야 한다. 본래대로라면 위반 시 스트라이크가 주어지지만 아직 시범적으로 적용되기에 김성윤에겐 경고만 주어졌다. 삼성의 이호성도 초반부터 흔들리기 시작했다. 정은원을 루킹 삼진으로 산뜻하게 출발을 했지만 페라자에게 우전 안타, 노시환에게 좌전 안타, 채은성에게 일 타점 중전 적시타를 맞았다. 볼넷까지 내주고 이사 만루에 몰렸지만 하주석을 삼진으로 돌려세운 것은 매우 인상적이었다. 경기는 한화의 선발 투수 교체와 삼성의 불펜 대결로 이어지며 양팀의 심기일전하는 모습을 보였다. 한화는 이민우, 이태양, 장시환, 주현상 등을 차례로 마운드에 올려 삼성 타선을 완벽히 제압했다. 특히 이태양 선수는 긴 이닝을 소화하며 올 시즌 롱릴리프로서의 가능성을 드러냈다. 사 회 말에 이호성은 선두타자 이재원에게 좌측 담장을 넘어가는 동점 솔로포를 허용했다. 이어 이진영에게 우중간 이 루타를 맞고 일 사 이 루에서 페라자에게 역전 투런 홈런을 얻어맞았다. 페라자는 역전 투런 홈런으로 자신의 kbo 리그 데뷔전을 화려하게 장식했고 동료들과의 친목 세리머니는 경기 후 화제가 되기도 했다. 이후 삼성도 최하늘, 최성훈, 장필준 등을 통해 추가 실점 없이 버티는 저력을 보였으나 한화의 타선 앞에서는 결국 고개를 숙였다. 특히 한화의 새 외국인 타자 페라자와 베테랑 포수 이재원의 활약은 경기의 주요 포인트였다. 이후엔 불펜 대결 양상이었다. 삼성은 최하늘이 이후 육 회 말 이사까지 추가 실점 없이 버텼고 최성훈, 장필준이 차례로 무실점 투구를 펼쳤다. 타선에선 홈런포를 쏘아올린 새 외국인 타자 페라자와 이재원의 활약이 빛났다. 한화는 지난 시즌 외국인 타자의 도움을 거의 받지 못했는데 페라자는 큰 기대감 속 첫 경기부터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에스에스지 랜더스에서 방출된 뒤 한화 유니폼을 입은 베테랑 포수 이재원도 첫 경기에 선발로 나서 백업 포수 경쟁에서 우위를 점했다. 지난 시즌 타선에서 에이스 역할을 했던 노시환은 삼 타수 삼 안타, 채은성은 이 타수 이 안타 일 타점 활약했고 올 시즌 주전 경쟁이 예고되고 있는 하주석은 삼 타수 일 안타 이 타점과 이진영은 삼 타수 일 안타 일 득점으로 팀 승리에 힘을 보탰다.
이적생 안치홍은 사 타수 무안타, 김강민은 일 타수 무안타로 침묵했다. 삼성 타선에선 중견수와 이루수를 차례로 맡은 김지찬이 사 타수 일 안타를 기록했고 새 외인 맥키넌이 삼 타수 이 안타 일 득점, 강민호가 삼 타수 일 안타 이 타점으로 돋보였다. 지난해 부진했던 오재일도 안타를 신고했다. 이번 경기는 단순한 승리를 넘어 한화 이글스에게 큰 의미가 있었다. 류현진 효과로 시작된 팬들의 관심과 기대는 이제 팀 전체의 분위기와 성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류현진 선수뿐만 아니라 전체 선수단의 활약으로 한화 이글스는 이번 시즌 강력한 도약을 예고하고 있다. 한화와 삼성의 이번 시범 경기는 올 시즌 kbo 리그가 얼마나 더 치열하고 흥미로울지를 예상케 하는 서막이었다. 새로운 시스템 도입과 함께 변화하는 야구의 흐름 속에서 한화 이글스와 삼성 라이온즈 모두 새로운 시즌에 대한 기대와 함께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다. 팬들은 이제부터 시작될 더 많은 경기들에서 어떤 놀라운 이야기가 펼쳐질지 기대하고 있다. 영상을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